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한창 야밤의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성씨 얘기로 다 웃음꽃 피우고 있는 닥터허입니다. 이거를 갖다가 스테이지를 깨면서 얘기를 했었어야 됐는데, 아, 되게 아깝네 진짜. 어쨌든 플락은 이렇게 데려갈 거긴 한데요. 이따가 마지막에, 이번 편 마지막에 상대할 보스가 사실은 좀 정석은 피통 까서 깨는 놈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플락 한번 데려가 볼 거긴 하거든요. 스텔라로 갖다가 그냥 생으로다가 날려먹는 얍세비를 갖다가 제가 최근에 발견을 해가지고 그거 한번 보여드리긴 할 건데, 만약에 안 되면은 그냥 보스 공략할 때는 화력 극대화 플락 다시 꾸려와가지고 그렇게 좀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뒷자리 이름은 개인정보라 얘기 안 할게요. 아니, 괜찮아요. 저도 얘기 안 해요. 아직까지는. 저도 아직까지는 방송에서 제 실명 깔 생각이 없어요. 나중에 제가 성우공채 합격해가지고서는 나중에 성우공채 합격해가지고 정식 성우가 된다면 그때는 알아서 깔 거긴 하지만, 예, 그때는 알아서 깔지도 모르겠긴 하지만요. 친구한테 손건 수염볶음탕 하니까 <laughs> 열받아더라고요. 혹시 그 친구는 또 성씨가 손씨였나요? 그러고 보니 어디서는 또 손건을 갖다가 손제리라고 겁나 까던데. 아, 젠장, 제리가 이거 듣고 있으려나? 아, 아니에요? 그분은 최씨예요? 아, 미안합니다. 예. 아, 죄송. <laughs> 아니, 사실 이 성씨 얘기의 좀 발단이 어떤 거냐면, 아까 전에 생방 라이브로다가 보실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세상에, 그 치토게님이 자기 별명 얘기하다가 성씨 얘기로 넘어가 버린 게 계기가, 제가 그 얘기를 듣고서는, 아, 그러면은 치토게님 그 프레졸인가 모식인가 그거 거기 뒤에다가 본인 성씨 넣어가지고서 별명 지으면 어떻게 좀 폼날 것 같지 않아요? 예를 들어, 근데 그 뒤가 좀 문제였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서는 본인이 만약에 김씨면은 그 크레졸 김인지 프레즐 김인지 어쩌고 그런 식으로다가 해가지고, 근데 심지어 놀랍게도 치토게님 성씨가 김씨래요. 미친. 헐, 했지 나는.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내가 내 제자인 제리 녀석하고 카톡을 시작하게 됐는데 걔도 보니까는 성씨가 김씨더라고. 그런 이유가 있는 상 제리 녀석 이름까지, 그 녀석 실명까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암튼 그놈도 김씨래요. 아예 최근에 바꾼 닉네임에다가 김 들어가면은 김 들어간 거 보면은 알잖아. 그죠, 여러분?
뭐야, 여긴 또 왜 광고가 이번에 안 나와? 그러게요. 하기는 그거 이전에 나도 좀 그랬긴 했었지. 하긴 나는 근데 방송에도 내 성씨 진작에 깠잖아. 허씨라고. 아예 닉네임에 들어있잖아요. 닥터허라고. 내가 성이 허씨라서 그래. 아마 우리 아빠한테 듣기로는 양천 허씨 37대 손인가 뭐 그렇다라는 얘기는 들은 적이 있는데 글쎄요. <clears throat> 같은 허씨라도 아마 글쎄요. 지역은 좀 다를 수도 있겠고, 아예 좀 전에 치토게님하고 얘기한 것만 해도 김씨만 해도 막 경주 김씨, 김해 김씨 막 이렇게 분파가 좀 갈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와중에 치토게님, 내 친구한테 한 제일 큰 공격 1등 피부 공격? 뭐 피부 공격하면서 이랬었나요? 네 얼굴 쩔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아니 뭐 니 피, 아. 자기 본인 친구한테 차태현 받아 피부 어쩌고 하니까 <laughs> 욕을 엄청 하는? 그 정도면은 저는 제 외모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럼 내 외모는 강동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니, 왜냐면 생각보다 제가 어디 가서 잘생겼다는 얘기를 제법 듣거든요. 저번에 아마 리텐스와인 4번쯤인가 그 얘기를 가가지고 그 얘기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나 실제 면상 보면은 잘생겼다는 얘기 제법 듣는 사람이에요. 레드 공포게임하는 닥터허, 무슨 말이죠 그건? 그러시군요. 그러시다고요. 치토게님, 뭐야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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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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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응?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갑자기 좀 어플이 약간 좀 맛이 가가지고 재부팅을 좀 잠깐 했습니다. 재부팅한 부분은 물론 잘라낼 거긴 하지만요. 어쨌든 뭐 계속 하자면은, 아, 뭔 얘기인지 알겠네요. 수원엠님. 제가 그 공포게임하는 저를 갖다가 레드로다가 하신 게 그 레드 스킬이 소리 지르는 거여서? 근데 각각 소리 지르는 것의 맥락이 좀 다르지 않나요? 나는 엄밀히 따지면은 그때는 비명 지르는 건데 레디는 그냥 뭐 건물 함성으로다가 건물 무너뜨리는 거잖아요. 얘가 한숨 대신 함성으로 이러면은 저는 그냥 비명 지르는 거고.
그러니까요. 바로 재부팅했더니 정상화샷 되는 이런, 암튼 뭐 정상화 했으니 된 거죠. 할 스트라이크도 기깔나게 났고. 아, 났네. 맞죠, 여러분? <clears throat> 아니, 심지어 몸무게 공격을요? 그 친구 몸무게, 그란돈 <laughs> 몸무게 제곱은 뭐예요? 아니, 근데 당초에 그란돈이라는 게 뭐예요? 그란세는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그 가슈벨 주술 중에 하나예요. 아, 포켓몬 그란돈? 잠깐만, 아, 젠장, 포켓몬 그란돈이라니까. 아, 젠장, 내가 포켓몬을 안 봐가지고. 쟤 밑에 또 있었냐? 그 포켓몬 그란돈이라는 녀석이 몸무게가 대략 어느 정도 나간대요? 예, 참고로 미안해요. 제가 포켓몬을 그닥 심취하지를 않았어가지고. 950kg? 그 정도면 거의 1톤 아니에요? 1톤? 그 정도면 거의, 게다가 그 정도면 그거 제곱이라고 했으면 거의 뭐 패드립 수준인데요? 패드립? 그것도 그냥 톤이 아니라 메가톤급 패드립인데? 차라리 마이티 트럭 말고 마이티 이글이라고 하시지. 예, 근데 수호님이 그거 번역해 보려면은 interpret라는 말이 뭔지를 갖다가 일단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아, 괜찮아요. 그거 하나만 알면은 웬만해선 대충 알 것 같거든. 나머지는 다 아는 말이라 가지고요. Interpret가 지금 보니까는 통역하다 뭐 이런 얘기였네.
야, 그거는 진짜 아주 제대로 된 삼국지 드립인데요. 수원엠이 마침 잘 오셨네. 왜냐면 아까 저 수원엠님이 어디서 누가 삼국지 얘기하는 거 듣고 왔다고 하셨거든. 근데 사실 서황 같은 경우는 수염 길이가 유명한 게 아니라 그 양반 들고 다니는 무기로다가 더 유명하지 않던가요? 그 대부라고 그 무슨 도끼창 내지는 암튼 도끼 잘 쓴다고 했던데 서황은? 보자. 근데 사람한테 interpret라는 거가, 예, 그쵸. 사실 서황뿐만 아니라 장료도 원래는 그렇게 죽었대요. 끝까지 이렇다 할 실점 없이 잘 살고 갔다고. 다만 그나마 장료 같은 경우는 연의에서의 장료 죽음은 그나마 좀 나았을 수 있는 게, 아마 내가 듣기로는 서황 연의에서의 죽음이 진짜 얼탱이 없게 나와가지고, 아마 내가 아는 또 삼국지 전문가가 한 분 있거든. 삼칠이라고. 그분이 아주 노발대발 하셔가지고서는 나 같았으면은 그따구로 쓴 나 같았으면은 나관중에 그 원문 갖다가 집어 던지고서는 다시 써오라고 했을 것이라고 아마 372님이 그랬었던 것 같은데. 예, 아마 그 372님 그 삼국지 랭킹전인가? 거기 영상 중에 아마 나왔을 거예요. 심지어 킬렛 따는 새끼가 맹달 같은 찌끄레기라니 참. 내가 들어도 얼탱이 없다. 그죠? 그쵸, 수원애님? 뭐 물론 맹달하고는 상관없겠지만 아까 전에 수원애님이 좀 그러셨거든요. 수원애님 본인은 성씨가 놀랍게도 맹씨라고.
아, 근데 저는 뭐 맹시성 딱히 나쁘게 생각하진 않는 거가, 뭐 맹시성이 이분이 맹시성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맹사성이라는 분도 있고요. 우리나라 인물들 중에 뭐 맹사성도 계시고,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맹시성에 대해서는 좀 용맹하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기도 하거든. 이게 맹자가 아무래도 원래 성씨에 써먹는 맹씨는 아니지, 성씨에 써먹는 맹씨는 좀 따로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게 같은 도금이 맹자인 한자 중에 용맹의 맹자가 있거든. 그게 아마 용맹이랑 맹수할 때 써먹는 사나울 맹자인데, 예, 그니까요. 아, 맞다. 그러고 보니 라바 그래, 라바 그것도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clears throat> 맹씨 중에 아주 유명하신 분 중에 한 분, 맹승지 씨. 근데 아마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맹구 같은 경우는 아마 추정이겠지만은 성씨가 따로 있을걸요. 그냥 이름 첫 번째 글자 그 성씨 포함이면은 두 번째 글자가 아마 맹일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고, 무슨 맹구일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기도 하고. 테렌스는 여포인 건가? <clears throat> 굳이 따지자면은 여포보다는 관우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관운장? 그리고 빠끄단이 장익덕이고, 예, 빠끄단 테렌스가 예, 맞아요. 장비. 장비의 자가 익덕이거든. 그래서 그래요. 참고로 내가 삼국지 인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인물이기도 하고, 장비가. 제갈량도 좋아는 하는데 어쨌든 보스까지 하네요. 얘는 또 왜 정신 나갔나 갑자기 쪼개고 있을까요? 뭐 이놈은 아까도 보스전에서 아까도 맨 처음에 말했지만은 원래는 이 자식은 피통 까서 깨는 거가 좀 정석인 놈인데, 제가 최근에 이 자식을 갖다가 스텔라로 갔다가 좀 destruct 다 차기를 좋았어. 됐어. 미리 쓴 거예요. 미리 쓴 거. 아무래도 저기 그냥 그대로 놔두고 있으면은 좀 나중에 제약이 먹히거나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원소 실제 성격도 우유부단해서 관도에서 망함? 그것도 그렇고 대체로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것만 지독하게 골라서 안 들어먹고 자기한테 독이 될 것만 아주 제대로 골라서 주워 들어온 것 같아요. 그놈의 출신지 학벌이 뭔지. 그 때문에 원소가 패망하는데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한 아주 폐급 조언만 일삼은 새끼가 있대잖아요. 곽도라고. 같은 예주파 출신이라고 그 새끼 말만 듣다가 망한 것도 있고요. 그때 원소 새끼는요, 원소 그 인간은 곽도 말고 전풍 말을 들었어야 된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지금 와서는 전풍이 또 주인 잘못 만난 인물 중에 한 명으로 꼽히는 것도 있지. 참, 이 어쩌다가 성씨 얘기에서 또 삼국지 얘기가 되냐. 이거를 지금 이 내 방송을 갖다가 372님이 듣다가 오시면은 참, 예, 그니까요. 자, 그리고 얘기를 좀 미리 좀 드리겠습니다만, 제가 여기 지금 보스가 나올 거예요. 보스가 나중에 욜크샤는 아래에 있지만 얘는 위에 있거든요. 위에 있는 놈을 갖다가 일단 데리고 가자라는 심정으로다가 스텔라로다가 이렇게 들고 나갔어요. 들고 나갔는데 이렇게 끝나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놈은 그냥 좀 피통 까가지고 깨야 되는 놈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다가 깨먹는 얍세비를 갖다가 제가 최근에 좀 발견을 해가지고 한번 써먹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고요. 만약 실패할 경우에는 뭐 그때는 화력 극대화 플락을 갖다가 꾸려오려고 했습니다만은 뭐 그럴 필요도 없게 됐네요. 그죠? MVP 스텔라의 활약을 갖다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갖다가 마지막으로 이번 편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멘트가 좀 많이 좀 얼렁뚱땅일 거긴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clears throat> 어퍼 챔프가 옛날처럼이면은 더 좋았을 거예요. 암튼 이번 편은 여기서 잠깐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십시오. 닥바.